아씨, 이거 어떡하지? 샀다 팔았다 이거 손절 대응하면서 해야 되나? 아니야. 여기서 흔들리더라도 결국엔 버티자. 그냥 현 구간에서 존버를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계좌를 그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났을 때 이기는 결과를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그게 제 목적이잖아요. 그죠? 구백오십, 육십만 원 위쪽으로 올라오는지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확인해야 됩니다. 기승전 상승을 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 저는 강력히 드리면서, 그거에 대한 확신은 주봉 패턴과 일봉 패턴이 찌글찌글하지만 결국엔 간다라는 말씀. 자, 가상화폐도 그 이제 비트코인이 구백, 어, 구백오십만 원을 넘어서는 그 순간까지 오후 스팟을 어, 우리 칠칠칠 프로젝트 멤버분들께 무상으로, 예, 에이에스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어, 좀 어려울 때 같이, 어, 이 고비를 좀 잘 넘기자는 측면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은, 예, 격려, 응원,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기다렸던 파동, 네 시간 파동의 주봉 두 번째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막내 파동과 상관없이 두 번째형 큰형 파동이 이제는 올라가다가 흔들려도 절대 쫄 필요 없이 buy and holding 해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올라가면서 전고 구간에서 흔들린다 하더라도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일봉에서 이 구백사십만 원과 천사십만 원 사이까지는 끌고 가는 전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모조 패턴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죄다 분할 매수 맞춰 놓으시고 현재가 일부 들어가시고 비트코인 모조, 리플 모조,
이더리움 모조, 비트코인 캐시 모조, 이오스 모조, 자, 트론 모조, 그리고 에이다 모조, 비트코인 에스브이 모조, 퀀텀 모조, 스텔라 루멘 모조, 라이트코인 모조, 이더리움 클래식 모조.
예, 이제 여러분들, 예, 고생 끝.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제가 시장에서 가장, 어, 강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제가 조언을 해드렸는데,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렇게 하세요. 십삼만 구천이백 원, 어, 십삼만 구천이백 원에서부터 십삼만 사천오백 원에 분할 매수 쭉 깔아 놓으세요. 어, 유월달 고점 자리는 그냥 간다는 거예요. 유월달 고점 자리를 가는데 경우의 수는 이거죠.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가, 가는 흐름이 캔들 수로 보면 그래서